안녕하세요. 사고부TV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헤어진 남자친구 돌아오게 하는 법입니다. 연애를 하면서 남자는 인정과 존중을 가장 최우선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상대방에 대한 실망감이 커지고 내가 노력한 만큼 돌아오지 않는 피드백 때문에 이 연애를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아서 결국 헤어짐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시 재회를 해서 상대방이랑 관계를 이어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상대방의 후폭풍을 유도하는 대처를 해서 상대방의 내신경 자극을 설득하지 말고 납득시키는 대처를 한다면 재회 성공 가능합니다. 사고TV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영이었고요. 주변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고 이제 가능성이 없으니 그만 포기하라는 가스라이팅을 당하신 분들 힘내시고요. 여러분 간절하다면 1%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